이렇게 나오죠. 이 칠 년째에 이제 에스더가 왕궁에 들어가요. 왕후로 등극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십팔 절 보니까 잔치를 베풀고요. 각 지방의 세금을 면하고요. 왕의 이름으로 상을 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왕, 왕후가 될 때에, 예수 신랑의 신부가 될 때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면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큰 상을 주시고 하늘에 잔치가 벌어진 줄 믿습니다. 오늘 자 그러면서 이제 모르드개가 이제 이 장에 등장하는데 이 모르드개는 뭐냐면은 이 장 이십일 절 보니까 대굴문에 앉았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성문지기가 아니고 이 왕의 그 문에 앉았다 이 말은 그 다스리는 정무관, 공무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아하수에로 왕이 포로들 가운데서도 뛰어난 사람들을 아주 이렇게 잘 쓰고 이렇게 했는가 봐요. 인재를 잘 등용해서 앉았는데 문을 지키던 이 문은 성문이 아니고요. 왕의 왕실 문 있죠. 이, 이 문하고 대굴 문하고 문자가 틀려요. 이게 그러니까 그 문인데 왕의 왕실과 가까운 그 문을 지킨 내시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원한을 품고 암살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아하수에로 왕이 악한 왕이에요. 지금 뒤에 가보면요, 그냥 쉽게 결제해가지고 유다 사람을 죽여라 이렇게 말하고요. 또 하만을 죽이고 나중에 또 그냥 수산성에 또 에, 유다인들 대적했던 사람들을 죽이는 데서도 그냥 눈 깜짝 안 하고 그냥, 그냥 결제하고 이런 사람이에요, 이게. 근데 어쨌든 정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내란이 일어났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이제 에스더에게 이걸 고해요. 그러니까 에스더는 또 이 모르드개 이름으로 이걸 또 고해요. 그러니까 왕이 그걸 알아보라 하니까 이제 정자를 찾아요. 찾아가지고 이제 그 내시를 다 죽여요. 죽이고 이제 그걸 보니까요, 뭐냐면은 왕의 앞에서 그걸 일기에 기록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걸 기록만 하고 그냥 넘어가요. 상을 줘야 되는데 상을 안 주고 그냥 넘어가요. 자, 그래서 이제 왕후가 된 지 오 년째가 돼요. 그리고 이제 사 년이 흘러가요. 이제 흘러가는데 그 사 년 안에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면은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또 하나의 큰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 와중에 하만이 높아지고 높아지고 높아져요. 얼마나 높아졌는지 온 나라에 하만을 하나님이 그 왕이 그 하만을 높여요. 그런데 이제 왕이 이렇게 말했어요. 나한테 절하는 것처럼 하만에게 절하라 이렇게 말해요. 그거는 이제 뭐냐면은 이제 모르드개 절을 하지 않잖아요. 그게 사실 어, 성경에 보면 왕 앞에, 왕 앞에 절을 해요. 근데 지금 이것은 왜 절을 하고 몸을 굽히지 않았냐면은 우상 숭배와 연관되는 그 당시에 이 절의 의미가 그런 연관이 되었어요. 그 유다인으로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절이었단 말이에요. 그냥 뭐 머리 숙이고 고관들 앞에 머리 숙이고 절할 수도 있죠. 근데 여기는 성경에 자세하게 나오지 않았지만은 그런 문화, 그런 의미가 포함되었어요. 그래서 나는 유다인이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없다. 그 왕의 신하들이 계속 뻣뻣하게 가만히 있으니까 너는 왜 그러냐? 그 나중에 꼴보기도 싫은 거예요. 너 왜 그러냐? 나 유다인을 그럴 수 없다. 나중에 어쩔 수 없이 자기가 그렇게 못하는 이유를 설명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왕의 신하들이 하만에게 고자질을 하는 거예요. 여차저차해서 이게 모르드개 이렇게 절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하만이 얼마나 속이 상하고 분이 나는지, 왕 다음에 자기인데 자기한테 그렇게 뻣뻣하게 하는 걸 보고 이게 모르드개 하나만 죽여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뭐냐면은 온 유다민들 다 죽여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작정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 년이 지났어요. 삼 장 칠 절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에 이렇게 나와요. 거기서 이제 제비를 뽑아요. 무리들이 하만 앞에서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느냐 하니까 제비를 뽑아가지고 그 지금 여기 보니까요, 일월 달이잖아요. 첫째 달이니까. 그러면 십일 개월 뒤에 십이월 달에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날, 이날 유다인, 유다인들을 숙청합시다. 왕한테 청구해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만이 가가지고 왕한테 엎드려가지고 이만저만 해가지고 이제 왕의 통치법과 이 유다인들이 통, 에, 통치법이 다르니까 이게 나라에 이게 짐이 걸린 돈 되니까 처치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경비가 들면 내가 일만 달란트를 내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일만 달란트가 얼마냐면은 은 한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예요. 그리고 우리 복음서 일만 달란트 나오지만 삼십사만 킬로그램예요. 그러니까 뭐 거의 뭐 나라 세금에 버금가는 그 돈이에요. 그러니까 하만이 어마어마한 돈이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경비를 자기가 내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왕이 아, 그 돈 필요 없으니까 그럼 네가 다 가져가고 그럼 그렇게 시행해라. 네가 조서, 조서를 꾸미고 내가 할 테니까 그렇게 시행을 해라. 그래요. 그래서 일월 십삼일에 이 조서를 내려요. 일월 십삼일 날 거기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일월 십삼일 날 조서를 내려가지고 정확하게 십일 개월 뒤에 십, 십이월 십삼일에 이게 이제 집행을 해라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베옷을 입고 엎드려 가지고 이제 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궁궐의 문에 들어오지 못하고 밖에서 이제 있는 거예요. 베옷을 입고. 그 에스더가 왜 그러냐, 옷을 갖다 주니까 옷을 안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이만저만 이야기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서 초본을 갖다가 또 주면서 왕에게 청구해라. 어, 그러니까 에스더는 나는 못합니다. 지금 왕이 부르지 않는 나갔다간 죽습니다. 지금 나 왕한테 안 나간 지가 삼십 일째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야, 그럼 네가 만약에 그렇게 구-, 우리 청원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다른 방법으로 다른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겠지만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에스더가 정신이 번쩍 든 거예요. 그러면 나를 위해서 삼 일 동안 단식해달라. 그렇게 해요. 그 자기 시녀들과 에스더도 삼 일 동안 단식을 해요. 그리고 이제 왕의 뜰에 나가요. 왕 앞에 나가기 전에 대기하는 그 뜰이 있었는가 봐요. 그게 있었는데 왕이 이렇게 보니까 에스더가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사랑스럽단 말이 불이 타는 거예요. 갑자기 막, 예, 불이 타니까 이제 귀를 내미는 거예요. 내미니까 잡으니까 이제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왕이 우리를 사랑스럽게 여기면 왕이 우리에게 소원을 물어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스럽게 보신다 이 말이에요. 그 우리를 사랑스럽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소원을 우리가 들어주시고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원한을 풀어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내가 잔치를 벌릴 테니까 하만과 함께 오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하만을 불러가지고 다음날 잔치 갑니다. 흥건히 음식을 먹고 잔치를 하는데 왕이 야, 소원이 뭐냐, 나라 절반도 주겠다. 예, 매번 나라 절반을 세 번이나 얘기해요. 나라 절반도 주겠다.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물으니까요. 그러니까 내일 한 번 더 오십시오. 그러니까 아직까지 지금 입이 안 열리는 거예요. 에스더에게는. 뭔가 지금 이 왕이지만은 아하수에로 자기 남편이고 왕이지만은 뭔가 관계가 아직 그렇게 깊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분위기가 무르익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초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만이 기분이 좋아가지고요. 돌아가면서 이제 왕이 나를 초대했는데 이제 막 기분 좋아 가는데 모르드개가 또 있는 거예요. 또 일어서지 않고 꼼짝도 않는 거예요. 꼴보기 싫어 죽는 거예요. 그 집에 가가지고 친구들하고 아내를 불러다가 이제 막 자랑하는 거예요. 왕이 온 대신들보다 자기를 높인 것과 또 왕후가 초청했는데 나만 초청했다고 그러고 막 기분이 너무 좋은데, 근데 모르드개 보니까 꼴보기 싫고 내가 막 너무 심상이 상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 장대를 높여 오십 규빗 이십삼 미터 되는 장대에다가 그 모르드개를 달, 달아라고 왕에게 청구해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이 이제, 예, 그렇게 이제 얘기하니까 그 다음날 이제 이제 또 잔치 가는 겁니다. 잔치 가가지고 왕이 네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묻, 이만저만 묻습니다. 이렇게 물으니까 이제 내 생명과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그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무, 무슨 얘기냐? 내 민족이 지금 노예로 팔려가면 내가 말을 하지 않겠다. 내가 지금 죽게 생겼으니까 나를 살려달라 한마디로 그러는 거예요. 왕이 막 깜짝 놀라는 거예요. 감히 누가 이 왕후를 죽이려고 그러고 그러냐, 누구냐? 그러니까 왕후가 이놈 하만입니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주체를 못해가지고 왕이 뜰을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어떻게 하겠어요? 하만은 막 발이 손이 되도록 그냥 막, 예, 비는 거예요. 막 예, 손이 발이 되도록 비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왕후가 이제 탁 걸터리 앉는 의자가 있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앞에 엎드렸겠죠. 나중에는 하다 하다가 막 살려달라고 오니까 왕후의 이제 의자에 걸터 앉는 그 의자에 이렇게 엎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그때 왕이 들어온 거예요. 이놈이 왕후도 강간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니까 신하들이 하만의 얼굴 딱 덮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때 내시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만이 집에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 장대를 달았다. 그걸 또 보니까요, 이 내시들이 하만을 데리러 갔잖아요. 예, 지금 왕이 또 초청한다 이렇게 가니까 그 집에 가니까 이십사 미터 되는 장대가 달린, 성경에 안 나오지만 이십삼 미터 높이 있는 장대가 달린 거 왜 몰라? 야, 저게 뭐냐 물으니까 이만저만 종족도 물어 알았겠지요. 그러니까 이 내시가 그걸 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만저만 해서 이렇게 다, 예, 달았더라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하만을 그렇게 달아라. 그리고 그 하만의 모든 집은 에스더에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일만 달란트도 그냥 그더니 내놓은 그 집안이니까 얼마나 그 부유한 집안이 있겠어요, 그죠? 근데 그게 홀라당 에스더에게 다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더는 이제 나중에 이제 모르드개의 관계를 설명하는 거예요. 이만저만해서 모르드개 이런 관계다. 그렇게 왕이 또 깜짝 놀라는 거예요. <gasps> 세상에 모르드개 그 내가 그렇게 존귀하게 했는데 지금 그 앞에 보니까요, 그 그러잖아요. 왕이 존귀하게 여긴 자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그 왕이 첫째 날 잔치를 벌였을 때 너무 음식을 많이 먹어가지고 잠이 안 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왕중 왕의 그 일기를 읽히는데 모르드개 그 이야기 나오는 거예요. 아마 그때 결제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기록만 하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보상이, 우리의 노력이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는 것 같고 보상이 없는 것 같지만 그게 오히려 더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날에만 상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또 한 단계 더 진급을 했, 했다면 그것도 큰 상을 할 수 있겠지만 몰랐던 것이요, 그냥 넘어갔던 것이 지금 더 큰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다음날 고민하다 보니까요, 이제 하만이 그걸 아르려고 이제 나온 거예요. 이제 모르드개를 장대에 높여 달라고 이제 물어 그 아르려고 나와 뜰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명령을 내릴 때 이제 항상 대기하는 그 뜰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있는데 누가 없느냐 그러니까 하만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묻는 거예요. 왕이 존귀하게 여긴 자를 어떻게 하기를 원하느냐. 그러니까 속으로 그러는 거예요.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자가 나밖에 없지, 나밖에 또 누가 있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면 왕의 왕관을 씌우고, 미쳤죠. 이런 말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왕관을 씌우고 왕의 의복을 입히고 왕이 타는 그 말을 타고 준말을 타고 또 왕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그 신하가 끌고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이같이 대우한다 그렇게 외치게 하소서. 그래? 그럼 당장 그렇게 하라. 모르드개 그렇게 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만이 머리를 감싸고 집에 돌아가는 거야 이제. 그걸 이제 그렇게 외치고 돌아가니까 그 이제 이제 친구들하고 아내들 이야기하니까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제 이 일이 이렇게 되는 거 봤을 때는 이제 절대 모르드개 못 이깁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잔치에 불러온 거예요. 두 번 잔치에. 그래 와가지고 하만이 결국 그렇게 넘어가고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왕이 왕 에스더가 이제 또 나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두 달 사이에 있었던 일월 달인데 삼월 이제 이십 일쯤 돼서 두 달 이제 삼월 이십삼 일 날 이걸 철회를 요구하는 조서를 내립니다. 이제 그렇게 팔 장 구 절 보니까 그때 시완을 곧 삼월 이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이렇게 나와요. 왕이 에스더가 또 왕후가 울면서 이만저만해서 이걸 철회해달라고 하니까 왕이 이제 두 달 만에 이제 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두 달 만에 벌어져서 온 나라에 조서를 내려가지고 이제 그걸 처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뭐냐면은 이제 에, 하만과 열 아들을 죽이고 그 다음에 열 아들은 나무에 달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고 거기 보니까요. 그 다음에 또 어, 자기를 대적한 지방 세력들이 아마 유다이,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지방의 어떤 세력들이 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세력들을 너희들이 대적들을 죽이고 그 재산을 몰수해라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각 지방에서 수산과 각 지방에 그 조서를 내리니까 십이월 달에 그걸 이제 집행을 해요. 그 수산성에만 오백 명이 죽어요. 그리고 이제 각 도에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에서는 이제 예, 십삼 일 날 이게 잔, 죽이고 십사 일 날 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왕이 이제 왕후를 부르는 거예요. 왕후 에스더요. 보니까 지금 이 수산성에 오백 명이 죽고 지금 하만이 죽고 열 아들도 죽었고 이제 더 소원이 뭐냐? 또 말해봐라. 내가 다 들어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이렇게 하루 더 연장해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십사 일 하루 더 연장해 주십시오. 근데 또 조서를 내려요. 이 조서는 십사 일 수산성에만 내려요. 그 십사 일에 또 삼백 명을 죽여요. 또 삼백 명을 죽이고 이제 잔치를 벌려요. 그 지방에서는 십삼 일 날 죽이고 십사 일 날 잔치가 벌어지고 수산성에는 십삼 일과 십삼 일 날 도륙이 일어나고 십오 일 날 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두 날을 십사 일과 십오 일이 부림절이 되는 거예요. 그 잔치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에서는 뭐냐면은 칠만 오천 명, 십육 절 가보니까요, 칠만 오천 명이 죽어요. 그리고 그 보니까요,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또 수산성에도요, 재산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 이들의 복수가 어떤 탐욕이 아니, 탐욕으로 일어난 게 아니라 그들의 어떤 진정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 보니까요, 무슨 얘기가 있냐면은 우리가 앞에 삼 장에 한 가보면요, 삼 장 거기 보니까 수산성이 어지럽더라 끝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한번 띄워주실래요? 삼 장 끝절에 보면, 예, 자, 그런데 이제 이 복수가 일어나니까 이제 수산성에서 이제 그게 기쁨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 말 수산성에 수, 그 수심이 가득 차고 수산성에 기쁨이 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스라엘 그 수산에 있는 그 사람들이 어, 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그렇게 이제 죽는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들을 때에 좀 마음이 심산했던 것 같아요. 그 유다인들이 좋은 평가를 삼 장 십오 절 보니까요. 거기 보니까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예. 예. 근데 팔 장 십오 절에 가보니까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수산성에 있는 사람들도 이 일을 기뻐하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유다인들 편을 들더라 한마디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부림절을 지키는데 이 부림절 날의 의미가 뭐냐면 오늘 읽었던 본문이에요. 한번 봅시다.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은 날이에요. 그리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그 다음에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된 날이에요. 그 다음에 잔치를 베풀고 이 날을 즐기며 예물을 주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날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부림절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의 운명이 때로는 이방인의 손에 의해서 그들이 한번 뭐 우리의 생명이 한낱 그들의 제비 뽑기에 달린 거예요. 갖고 노는 거예요.
너무나 나약하고 연약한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의 그런 놀이와 같은 제비 뽑은 그 날을 통해서도, 이방인들의 그런 결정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억울한 일, 또 사단의 그런 공격을 당할 때 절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게 그 모든 배후에 하나님의 다스리고 주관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뜻을 정하고 결정을 하고 집행을 하려고 해도 왕이 지금 밤에 잠이 안 와서 왕의 그 일기를 보잖아요. 오늘 우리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분들 믿습니다. 그래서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왕 앞에 나가면 다 죽었던 사람들이에요. 그 거룩하신 왕 앞에 나가면 다 죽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이제 왕후가 되어서 언제든지 왕 앞에 나갈 수 있는 은혜로운 왕, 그 왕 앞에 나가서 그 앞에 나가서 우리가 그 사랑을 받는 왕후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왕은 언제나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언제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이쁘게 보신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때를 따라 우리를 돕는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 보좌 앞에 나가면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신 줄 믿습니다. 묻지도 따지도 않고 긍휼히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금식하고 회개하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자에게 아끼지 않고 나라의 절반도 주겠다. 이 악한 왕도 그렇게 주겠다 그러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분은 아끼지 않고 주신 줄 믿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은 자가 너에게 무엇을 아끼겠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담대하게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오늘도 무한히 구하는, 오늘 우리 기도의 그 권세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